자, 파트 2 다시 이제 4번. 자, 요거는 무슨 내용이냐? 그런 내용이네. 그지? 자, 이거 참을 진실을 말하는 사람과 그리고 거짓, false word 이렇게 말해. 거짓을 말하는 사람이 있어. 자, 나에게 쌀만 있어. 그런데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다? 거짓말하는 자와 진실을 말하는 자, 나에게 쌀만 있어도 저기 두 사람이 누가 참말하는지 거짓하는지 알 수 있어. 옛날에 진짜 이렇게 했던 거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자, 너희들한테 쌀을 주는 거야. 이 새끼 누가 거짓말했어? 오늘 지갑 훔친 사람 누구야? 너 훔쳤어? 아니요. 너는? 아니요. 너는? 아니요. 분명히 훔친 사람은 있단 말이야. CCTV 다 분석해본다. 다시 한번 기회를 한 번씩 줄 테니까 말을 해. 우선 CCTV 분석 중이니까 그 이전에 쌀 가지고 너희들한테 말을 하게 되겠다. 자, 쌀을 한 줌을 주고 입에다 넣어. 그리고 생각해보고 진실되게 말을 해. 훔치지 않은 사람은 훔치지 않았다 하고 훔친 사람은 죄송합니다라고 그래. 그러면 그냥 넘어갈 거야. 그리고 쌀을 뱉어. 이러는 말이야. 그러면 어떤 사람만 거짓말을 말한 사람만 쌀을 잘 뱉을까 못 뱉을까? 못 뱉는다. 왜 그렇다? 침이 바짝바짝 마르는 거야 지금. 그지? 속이 타지? 그래가지고 뱉으면 어떻게 돼? 안 뱉어져. 그렇게 된 얘기야 이게. 자, 보자. 전형적으로 빈칸에 주제를 줬지. 그러면 이만큼 파악해서 여기다가 정리해 놓으면 되는 거야 이만큼. 자, 그런데 이제 이걸 하려면은 tell A from B라는 숙어를 알아야 되네. Tell A from B가 뭐게? 말해야지 뭐. 말하다? 구별하다. 이런 말이야. 자, 숙어니까 꼭 외워두세요. 자, 1번. A와 B를 구별하다 숙어를 쭉 적어보세요. Tell A from B. No라고 써도 돼. Know A from B. 이래도 돼. 여기다가 keep도 써도 될까? 안 되지. Keep A from B는 A가 B 하는 거 막아주다 이런 뜻이지? Prevent, prohibit 이런 말하고 같은 거야. 이거는 다른 거야. 자, 그래서 tell A from B, know A from B가 있고 distinguish라는 말이 있어. Distinguish 이거는 between을 써. 그래서 A, B라는 말에 between을 써서 A와 B를 분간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이거는 분간하다 이런 뜻이어서 이거는 이거와 이거를 분간하다 이런 말이야. 자, 밑에 내용 보면은 쌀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참과 거짓, 뭐 진실된 사람과 거짓된 사람 이런 말을 쓰라는 건데 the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은 두 가지 뜻이 돼. 명사도 되고 추상 명사도 되고 사람이라는 뜻도 돼. 추상 명사도 되고 사람도 돼. 그래서 만약에 the old 이라면은 늙은 것, 뭐 늙음이란 추상명사 되고 늙은 사람들 이런 뜻 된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truthful 이렇게 쓰면은 진실된 것도 되고 진실된 사람들 이런 뜻 된단 말이야. 자, 그렇게 참고하면 돼. 그래서 자, 오랫동안 사람들은 come up with 떠올렸다. 다양한 방법들이지. 거짓과 진실을 구분하는 이랬어. 왜냐면 이제 여기에 그런 얘기 나오네. 자, 옛날에 예를 들었지. 의심받은 범죄인들은 주어졌다는 거지. 쌀을 한 줌. 그러면은 그 피의자야. suspect는 쌀을 씹고는 지시를 받아. 자, 여기에 왜 be가 올까? 설명해 보세요. 수많은 것 중에 왜 하필 B야? Am도 아니고 is도 아니고. 병렬이지? 이거랑 이거랑 병렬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피의자는, 용의자는 쌀을 씹어라, 그 다음에 뱉어라 라고 지시 받는 거잖아. 그렇게 되는 거지. 자, 그것을 뱉어라. 그래서 innocent가 나오니까 guilty가 어딘가 나오겠지. 이렇게. 이거 반대말이야 되겠지? 이건 무죄, 유죄. 아, 이거는 또 순진한, 나 같은 사람, 이렇게 순진한 이런 뜻도 돼. 그래서 이런 무죄인 사람들은 문제가 없었다. trouble ing를 꼭 써야 돼. 쌀을 뱉는데 반면에 쌀은 들러붙었다지. stick하면 들러붙었는데 이런 유죄인 사람들의 입속에는. 자, 이것의 과학은 뭐냐면은 바로 이거였다. 자, 이 that은 정체가 뭘까? 주어, 쭈쭈쭈쭈쭈쭈 동사 어디 갔어? 어, 동사가 왜 이렇게 멀어? 여기 있다. 동사, 목적어지? 완벽하고 뭐뭐라는 것이다. 이렇게 되지? 이건 접속사 that이야. 명사절인데 정확하게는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be동사 뒤에 있는 보어지. 자, 사람들인데 긴장하거나 두려운 사람들. 뭐 하기 때문에? 범죄자들 criminals maybe when they're 여기는 그게 생략된 거야. nervous and fearful이 여기에 이렇게 생략돼서 be만 쓴 거야. 그래서 범죄자들은 nervous, fearful 할 수 있다. 그들이 뭐 받을 때? 이렇게. 자, 요거는 왜 이렇게 썼을까?
그렇지. 취조받고 있다. 이렇게 수동태를 써야 되지. be being pp 이렇게. 취조받고 있을 적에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래서 걔네들은 주어는 people이지. 경험한다. 특정한 반응을 이런 신경 시스템에. 그래서 한 그런 반응 중에 하나는 이것도 접속사 that이지. 입이 stop ing 써야 되네. 여기다가 to produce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 네 번, 4번.
과거랑 미래랑 만났어.
에? 쌤 왜 4번이에요, 그래서?
1, 2, 3번 있는데?
3번 뭐야?
3번 없었어? 뭐 있었겠지 뭐. 영상 봐. 자, 그래서 stop to를 쓰면 이거 하려고 멈춰 쓰다.
4번은 뭔데요?
ing를 써야 뭐 하는 걸 멈추다야. 그래서 보면 입이 saliva가 뭐게? Saliva 처음 보나? Saliva가 뭐게? 침이야, 침. 침을 생산하는 것을 멈춘다 이렇게 되지. to를 쓰면 멈추기, 생산하기 위해 멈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입은 침을 생산을 멈춘다는 거지. 그래서 매우 건조하게 하고 ing, ing 이렇게 되지. 쌀이 들러붙게 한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건 옛날 얘기였고 오늘날의 polygraph 뭐지? 거짓말 탐지기지? 이거는 똑같은 원리래. 이렇게 신경이 이렇게 좀 뭐 어떻게 어떻게 되는 그런 것들을 하는 똑같은 principle, 원리를 바탕으로 한다. 자, 그럼 주제 정리할 수 있겠지? 뭐라고 하면 될까?
싸르기랑 관련된 진실과 거짓.
그렇지. 오, 와, 멋지게 정리했어. 그지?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고. 자, 다음 거 봅니다. 다음 거는 미션 1번은 밑줄 친 두 개가 누굴 가르치는지를 말해보세요. 하나, 둘. 자, 어린애는 어려움이 있대. Temper는 성질, 기질 이런 뜻이야. 그래서 control temper 하면은 자기의 성질을 통제하다고, 막 화를 내고 지랄하다는 뭐라게? lose라고 써. 그럼 반대말이야. 자, 되게 통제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그래서 아버지가 계획을 세웠지. 자, 이건 접속사야. 주어 동사에서 매번 뭐 할 때마다 이 말이야. 아, 여기 썼네. 화날 때마다 해머로 팼대? <laughs> 아니구나. 뭐야? Hammer nail이니까 못을 박았다는 거야. 울타리에다가. 이때 이는 누구겠어?
5, 2.
아이겠지? 아이가. 아버지면은 아이가 뭐, 아버지가 그냥 못을 박았.
못을 왜 패요?
이게 무슨 드라마가 되지?
<laughs> 뭐 그런 저 뭐야 그 이상한 그 뭐 그 학대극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이는 못을 박았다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는 수십 개의 못을 펜스에다 박았대, 매일. 그러나 더 많이 자기의 성질에 집중하면서 그 못의 숫자는, 그가 박았던 못의 숫자는 줄어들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어느 날 그는 깨달았어. 이때 그는 누구겠어?
보이.
지겠지, 아들. 아, 그가 배웠구나. 이렇게. 자, 여기에 왜 had PP를 썼을까 설명 2번. 자, had PP를 쓰는 거는 이건 우리말로 과거분사, 과거 완료 이렇게 하지. 이 had PP를 쓰는 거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은 크게는 두 종류야. 하나는 뭐?
대박.
대과거. 그리고 어떤 과거에 뭐 예를 들면은 뭐 도착했다라는 말하고 버스가 떠나버렸다가 있어. 내가 도착했을 때 버스가 떠나버렸다. 자, 그럼 도착했다가 이게 과거잖아. 버스가 떠난 건 언제야?
과거,
내가 도착했을 때 버스가 떠났다. 뭐가 먼저 일어났어? 잘 들어. 낚이지 말고. 내가 도착했을 때 버스가 떠났다.
도착했을 때니까 현재.
도착했을 때 버스가 떠났다.
현재잖아.
아니, 이미 지난 일 얘기하고 있잖아. 도착했을 때 10분 전이라 말쓸게. 10분 전에 내가 버스역에 도착했는데 버스역이라고 그러나? 아니지.
정거장,
버스 정거장 그러지. 내가 버스 정류장.
정류,
내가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10분 전에 도착했을 때 버스가 떠났다.
과거?
뭐가 먼저 일어났어? 도착한 게 과거인데 버스는
과거,
이때 떠난 거야? 이때 떠난 거야? 이전이야? 이후야?
이전,
이전.
아, 내가 도착했을 때 떠났다. 좀 헷갈리나? 그럼 내가 도착했더니 딱 그때 떠났다는 상황이야. 내가 버스 역에 도착했을 때 그게 떠났다 했어. 언제 떠난 거야?
동시에 아니에요?
동시에 아니면은 뒤에 떠난 거지. 도착 딱 했더니 아, 안 돼! 이랬는데 지금 떠난 거야. 그러면은 얘는 떠났다는, 버스가 떠났다는 과거를 쓸까? 과거 완료를 쓸까?
과거,
과거를 쓰는 거야. 이건 떠났다는 그냥 과거 쓰면 돼. 자, 다른 상황 가볼게. 내가 10분이나 일찍 도착했어. 그런데 내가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버스는 이미 떠났더라. 뭐야? 도착했더니 떠났더라. 없어. 그럼 언제 떠난 거야? 이때 떠난 거지. 그럼 이때는 이것도 과거지. 그렇지만 이거는 과거 완료를 써줘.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과거 완료.
과거보다 뒤에 일어난 일은 과거. 보통은 이렇게 써. 좀 다르게 쓸 때도 있지만 이게 이제 일반적인 원칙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과거에 끝난 일만 과거 완료를 쓸 수 있는 거야. 현재 얘기가 아니라 과거의 끝. 시작은 중요한가? 시작은 무조건 과거겠지. 시작은 뭐 나 금방 밥 먹었어. 1시간 전에 밥을 먹기 시작하든 2시간 전에 밥을 시작하든 나 밥 먹었어 이랬어. 그러면 과거 완료를 쓰면 돼, 안 돼? 나 밥 먹었어. 너 밥 먹, 엄마 너 밥 먹었니? 어, 밥 다 먹었어요. 현재 완료 쓸까 과거 완료 쓸까?
과거 아니에요.
과거에
지금 엄마가 묻는 거는 뭐야?
현재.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밥 다 먹었니? 먹었니? 이게 묻잖아. 그럼 나도 지금 대답하는 게 현재까지 기준으로 난 밥 다 먹었어요 그러잖아. 그럴 땐 뭐 쓰는 거야? 시작은 과거지만 뭘 써야 돼? 현재 완료 쓰는 거야. 오케이? 너 밥 먹었니? 이랬어. 아, 1분 전에 다 먹었어요. 뭘 쓸까? 자, 시작은 분명히 1분이 아니라 10분 전, 1시간 전에 밥 먹기 시작했겠지만 끝난 건 언제야? 1분 전에 먹었다니까 과거에 끝난 거 맞지? 이런 땐 과거 완료를 쓴다고. 자, 헷갈리지 말라고. 자, 하나만 더 볼게. 야, 너 드라마 이거 다 봤어? 어, 다 봤는데? 너 시리즈 몇 편까지 봤어? 어, 8편까지 봤어. 8편까지 봤어? 끝까지 다 본 거야. 8편까지 봤어? 뭘로 대답할래? 현재 완료, 과거 완료? 8편까지 봤어.
8편이 오늘 안 거예요.
8편이 이틀 전에 나온 거야. 나 8편까지 봤어.
과거 완료 아니에요.
낚였지, 밥통아.
왜요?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뭐야?
아,
현재까지 8편까지는 다 봤다는 얘기잖아. 금방 8편을 봤던 2시간, 이틀 전에 8편을 봤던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난 8편까지 봤어 라는 얘기가 현재 기준으로 8편까지 봤다는 얘기잖아. 그럼 현재 완료를 쓴다고. 너 그 시리즈 봤니? 어, 7편까지 봤어 이랬어. 7편까지 봤어. 그러면 8편까지 나왔는데 나 7편까지 봤어. 현재 완료 쓸래? 과거 완료 쓸래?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지. 낚이지 말아야 되는 거야. 그지? 자, 또 가볼게. 낚이지 마라. 7편이 한 달 전에 나온 거야. 너 어디까지 봤니? 어, 나 7편까지밖에 못 봤어. 어떻게 쓸래?
그것도 현재 아니에요.
현재 완료가 되는 거지. 그렇지? 자, 7편이 한 달 전에 나왔어. 야, 나 이틀 전에 7편 다 봤네. 이틀 전까지 7편까지밖에 못 봤어. 어때?
얘는 과거 아니에요.
이건 과거 완료인 거야. 왜? 이틀 전까지 뭘 했다는 개념이잖아. 그땐 과거 완료 된다고. 자, 그래서 과거 완료는 두 가지. 과거까지 얘기를 하면 과거 완료고 과거 이전에 한 일을 말할 때는 과거 완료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 이거는 왜 이렇게 썼다? 둘 중에 어떤 경우?
과거 아니에요.
과거에 깨달은 거야. 그리고 아, 자기 화를 통제, 조절하는 법을 배운 거야. 뭐가 먼저 일어난 거야?
깨달음. 아, 배운 게 먼저죠.
깨달음.
배운 게 먼저고 계속 배우고 배우고 내가 시간이 지나서 배우고 배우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깨달음.
과거를 생각하잖아. 이게 먼저 일어나는 거잖아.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had PP를 쓴 거야. 여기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점점 통제하는 법을 배웠다. 자, 그래서 아빠는 기뻤지. 그리고 말했어. <laughs> 열받겠다. 막 성질 다 나오겠다. 지금까지는 뭐 하라고 그랬어?
오빠.
뭐 박을
못을 박아라. 화낼 때마다 했는데 이제는 뭐야?
빼라.
못을 뽑아라 하는 거야. 어떨 때마다? Every time 주어 동사 뭐 할 때마다?
네가 조절했을 때.
아, 이제 조절이 되니까 조절됐으면 못을 뽑아라.
근데 못 어떻게 뽑아?
뒤로 전돌로.
드릴로?
그럼 안 해봤어? 아씨, 못 뽑는 거 진짜 박는 건 어려워도 뽑는 건 쉬워. 그냥 빵 한번 뽑아. 근데 여기 인테리어 하면서 내가 뭐 다 뽑았잖아. 근데 잘못하면 못이 자기 눈을 찔릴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 안경 끼는 사람들은 좀 안전하지. <laughs> 자, 그래서 아, 뽑아라 이렇게 했어. 그래서 모든 못들이 다 사라지니까 아버지는 그에게 뭘 가져왔다? 아, 그를 데리고 왔다네. 펜스로 탁 데리고 오더니 그리고는 그는 말했다지. 그는 누구야?
아버지.
아버지가 말한 거고 이거 조절하는 건 아들이네. 자, 그래서 자, 펜스를 한번 봐라 아들아 이래놓고 여기 what을 써야 되네. 자, 4번, 3번인가? 왜 what을 써야 될까? 4번은 여기에 왜 had PP가 쓰는지 설명하세요. 자, 여기에 3번 할게. 여기는 왜 what일까? That's what anger does. 그 다음에 5번 해야 되겠네. 왜 여긴 does를 썼을까? 자, 이것부터 가봐야겠다. Anger does. 오, does는 왜 썼어? 대동사. 앞에 뭔가 동사가 있어서 그거를 대신 받는 거야. 비동사를 대신 받으면 비동사, 조동사면 조동사, 일반 동사면 do, does, did를 쓰는 거지. 그럼 뭐가 받을까? 뭘 받을까? 아니면 그냥 하다 이런 뜻도 있을 수 있어. 그것이 뭘 가리키지? 화가 하는 것이다. 화가 되는 것이다. 뭘 가리켜? 아니면 그냥 하단가?
아, 대동사가 아니네, 그지? 뭐 예를 들면 이 동사를 넣어도 말이 안 되고 이 동사도 안 되고 이 동사도 안 되네. 그래서 이거는 하다 이렇게 쓴 거래. 자, 이거는 화가 하는 짓이다, 것이다 이런 말이야. 얘를 쓴 이유는 선행사 없지? 뒤에 뭐가 없어? 화가 하는데 뭐래? 어떤 일을 해야 되는 목적 없지? 목적 없지, 선행사 없지, 뜻도 뭐 하는 것 이렇게 되잖아. 화가 하는 것이다, 화가 하는 짓이다 했지. 그럼 화가 하는 짓 이거 어디 있어? 뒤에 있지? 뭘 남긴대? 상처를 남긴다. 못을 빼니까 어떻게 돼? 자국 남지. 결국은 그것이 상징하는, 이것이 상징하는 거는 뭘까요? 6번? 뭐 남기는 거야?
성비를 못했을 때 성이
이제 화를 내버리면 누군가에게 뭘 남긴다? 한 글자로.
해.
해, 상처를 남긴다. 이제.
한 글자라며요.
아, 상처는 두 글자야? 아, 그렇구나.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하죠.
자, 닥쳐라. 자, 이거 뭐야? 이건 무슨 내용이었지? 뭐. 이거 원래 문제가 뭐야?
그 신경으로 가는 속도로.
심경. 자, 심경 한번 봅시다. 자, 캠프 여기서 보낸 시간은 시간이 주어지. 거의 완전 마술 같았다. 완전 좋았다는 것이. 저녁 맛있게 생선, 콩 먹은 다음에 엄마 나를 이렇게 강으로 데려갔대. 선셋 보라고. Stroll은 산책하다야. 그래서 숲을 s를 붙이면 나무 들도 되고 숲도 돼. 숲을 산책했대. 자, ing가 왔네. 뭐 하면서 이렇게 되겠지. 손을 잡으면서, 손을 잡고 산책을 했다. 들으면서지. 새가 노래하고 이렇게 하는 거. 따뜻했다지만 시원한 산들바람이 부드럽게 불었다. 평화롭다, 그지? 그리고 강에 도착했을 때 물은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Sparkle. 모든 그 세팅, 이거는 지는이야. 선셋은 해 지는 거. 이 선셋은 해 지는 거지. 해 뜨는 건 sunrise지. 이건 일몰이야. 그래서 그 지는 해의 색깔과 함께 반짝반짝거렸다. 우린 거기서 아무 말도 없이 서 있었어. 하늘이 뭐 하는 걸 보면서. 자, 요거는 형태가 뭘까요? 2번.
여기에는 왜 darken이란 말이 나왔을까? 동사, 목적어, 보어 쓴 거야. 지각동사라 원형이나 ing 되지. 여기다가 ing 붙여도 돼. 그래서 이런 하늘이 어둡게 지는 것을 보았다. 보면서.
이건 뭐야?
자, 그래서 나는 부모님 둘 다 껴안고 캠프로 다시 갔고 우리 세 명은 뭐뭐 할 계획에 대해서 채팅을 했다. 자, 여기는 왜 형태가 이걸까? 3번. 앞에서 이미 끝났지? 주어 동사, 접속어, 주어 동사. 끝. 그지? 그리고 뒤에도 보니까 주어, 이게 만약에 우리 세 명은 해서 주어 해서 동사를 써서 chat. 과거인가? 그럼 chatted 이렇게 되겠지. 만약에 저걸 chatted로 쓰면 여기는 뭐가 있어야 돼? 접속사가 있어야겠고 이거는 빼야 돼? 놔야 돼?
놔야죠.
빼야 되겠지. 이거를 일로 옮겨야 되겠지.
근데 N 두 번 쓴다고 안 돼요?
어?
N 두 번 쓰면 안 돼요.
두 번 쓰면은 완전히 초딩 문장이 되는 거지. 나는 집에 갔다. 그리고 나는 놀았다. 그리고 나는 엄마랑 얘기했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난 집에 갔다. 엄마랑 놀았다. 뭐 했다. 뭐 했다. 그리고 잠들었다. 마지막에 한 번 쓰는 게 정상적인 문장. 오케이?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리고 and 주어 동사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걸로 봐선 뒤에는 그냥 준동사로 해서 분사구문 쓴 거야. 우리 세 명은 얘기를 했다 하면서 이 말이지. 마시멜로 구워 먹어봤나? 저 매점에서 뭐 한 2,000원인가 3,000원이면 돼. 한 거기에 한 100개 정도 들어있어.
우와.
응. 아, 저번에 캠핑 가가지고 구워 먹었거든? 뭐 맛은 모르겠더라. 내가 산 게 너무 싼 걸 샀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캠핑 사오는데 내가 다 샀거든. 한 30만 원치? 근데 저 마시멜로를 사와라. 형, 그거 꼭 사와라. 맛있다. 이러고서 사왔더니 하나 먹고 버렸어. 고무 같은 걸 씹는 느낌? <laughs> 근데 애들은 진짜 좋아하더라. 알록달록.
잘못 산 거 아니에요? 하얀 색깔 보여요, 저는.
어?
하얀색.
하얀 색깔이 제일 맛있는데.
내 거는 뭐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이 막 섞여 있는 마시멜로던데?
그 과자 같이 해서 막 줄무늬처럼 돼 있는 거.
어, 그래, 그거.
그거 말고 하얀 색깔 있더라고요.
그거는 딱 캠핑용 사야 돼요.
캠핑용.
아, 내가 잘못 샀구나. 그리고 그 하도 맛있다 그래도 꼭 사오라고 했더니
애들은 좋아하지 그거.
나중에 사진 좀 한번 보내줘봐.
그냥 진짜 그렇게 생겼는데 하얀 색깔이에요. 그냥 아예 아예 하얀색.
아, 그러니까 보내주라고.
조금 크고
아, 내가 그런 걸 처음 가보다 보니까 올 가을에는 내가 그걸 꼭 사가서 먹겠어.
코로나인데?
뽀로로.
아, 아니, 그러니까 캠핑을 가야지.
걸리라.
아무도 없는 곳으로. 이렇게 딱 울타리 딱 치고. 자, 우리는 코로나 환자들이니 접근하지 마세요. 이렇게 딱 팻말을 걸어놓는 거야.
코로나 환자가 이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겠지. 끝.